저희는 라이프스타일을 편집하고 제안하는 디자인 브랜드 테이커스 대표 박제영입니다. 저희는 처음에 콘돔 파우치라는 제품으로 시작을 해서 현재는 지갑이나 어, 필통, 에어팟 케이스 같은 잡화 등을 직접 디자인하고 제조해서 온라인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의 강점은 어, 좋은 퀄리티와 값싼 가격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지갑 하나를 만드는데 한 삼십 가지에서 사십 가지가 넘는 공정이 사용되거든요. 근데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기술이면은 지갑 하나를 만드는데 공정이 열 개 이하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생산 단가가 한 반 이하로 줄어들다 보니까 지갑에 더 좋은 재료, 이태리에서 가장 비싼 재료를 사용해서 만들어도 사람들한테 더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게 된 그런 제품이라서 많은 이십 대와 십 대, 특히 여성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대학교 사 학년 때였는데 친구들한테 콘돔이라는 제품을 가지고 다니냐고 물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친구들이 가지고 다녀야 되는 거는 알고 있는데 안 갖고 다닌다는 거예요. 왜 안 갖고 다니는지 이유를 물어봤더니 마땅히 이걸 들고 다녀야 되는 공간이 없어서 라는 이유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아, 이 콘돔 파우치라는 제품을 만들면 사업이 괜찮겠다라는 판단을 해서 콘돔 파우치라는 제품을 만들면서 테이커스라는 회사가 생기게 됐습니다. 현재 소비는 편집의 시대라고도 얘기를 하거든요. 저희가 생각하는 어떤 라이프스타일을 기존에 없던 방식으로 편집하고 그걸 사람들한테 제안하는 그런 방식으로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고, 앞으로도 더 새로운 문화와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편집하고 많은 사람들한테 제안하는 그런 브랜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